의식을 준비하던 여리는 문득 속삭이듯 중얼거렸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팔척귀도 도망간다는데요. 혹시 그가 지금 당신 뒤에 있는 건 아닐까요? 안 누르면 오늘 밤 팔척귀랑 꿈속 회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날 미끼 삼아 팔척귀를 불러내겠어. 여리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타오르는 결의가 담겨 있습니다. 흐트러진 머리칼 사이로 드러난 상처 자국, 숨을 고르면서도 떨리는 손끝. 그녀는 지금 귀신보다도 무서운 무당이었습니다. 그런 여리 앞에 선 이는 윤갑의 몸을 빌린 이무기 강철입니다. 그는 경기석도 없이 귀신을 부르겠다는 이 무모한 계획에 말을 잇지 못한 채 여리를 바라보고 있었고, 무당들도 목숨을 걸어야 간신히 시도하는 의식을 여리는 홀로 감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리의 눈은 이미 죽음을 초월한 자의 눈빛이었습니다. 그 눈엔 오직 윤갑을 향한 진심과 그를 되찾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해가 저문 궐의 후원은 숨소리조차 사라진 듯 고요했습니다. 여리는 천을 펴고 할머니 넙덕이 생전에 입었던 무녀의 옷을 정성스럽게 펼쳤습니다. 주머니 속엔 향초, 귀신을 부르는 부적, 붉은 실이 들어있습니다. 사향초에 불을 붙이고 붉은 흙가루로 원을 그리며 여리는 천천히 의식을 준비했습니다. 북소리가 울려 퍼지고 공기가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둘 나타나는 귀신들, 외다리귀, 수살귀, 야광귀까지. 이들은 단순한 구경꾼이 아니었습니다. 여리와 과거를 공유한 존재들이었고 팔척귀의 기척을 감지하려는 감시자이자 조력자였습니다. 그러나 팔척귀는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궐 어딘가에서 여리의 의식을 은밀히 관찰하고 있었으며 단순한 악귀가 아니라 수많은 억울한 죽음이 응집된 존재, 곧 왕실에 숨겨진 과오가 빚어낸 원한의 결정체였습니다. 하지만 여리는 그를 끌어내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녀에겐 왕실의 피도 없었고 귀신을 다룰 수 있는 보호석조차 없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팔척귀는 그런 여리를 흥미롭지만 위협적이지 않은 존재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히려 그녀가 어디까지 다가올 수 있을지를 무너지는 순간까지 지켜보려는 듯한 냉정한 관찰자의 시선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윤갑의 몸을 한 강철이가 조심스레 다가옵니다. 의식의 원을 밟지 않으려 발끝까지 조심스러운 모습은 그가 느끼는 감정이 단순한 증오 그 이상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바보 같은 짓 성공할 거라고 믿냐? 강철이의 말에 여리는 고개를 돌리지도 않은 채 대답했습니다. 믿진 않아. 하지만 포기하지도 않아. 의식은 절정으로 향했습니다. 여리의 발밑에서 서늘한 기운이 일더니 어둠 속에서 그림자 하나가 드러났습니다. 형체는 희미했지만 강렬한 눈빛을 가진 존재. 팔척귀의 일부였습니다. 여리는 조심스레 말을 걸었습니다. 윤갑나리, 거기 계신가요? 하지만 돌아온 것은 멀리서 울리는 윤갑의 메아리 같은 음성이었습니다. 여리야, 도망쳐라. 안개가 깔린 마당은 저승과 이승의 경계처럼 변해 있었고 귀신들의 형체는 흐릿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리는 이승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경계 너머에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북을 다시 두드리려는 순간 차가운 손이 그녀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그것은 윤갑의 손이 아니었습니다. 수백의 영혼이 겹쳐 말하는 다중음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너는 날 부르고 나는 여기에 왔다. 여리는 그 존재가 팔척귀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형체는 흐릿했지만 붉게 번뜩이는 두 눈은 그가 단순한 귀신이 아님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여리는 떨리는 마음을 숨기며 입을 열었습니다.
윤갑 나리를 돌려줘. 당신이 원하는 게 나라면 내가 대신할게. 그 말을 들은 강철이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여리 앞으로 걸어나와 팔척귀와 마주했고 팔척귀는 흥미롭다는 듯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습니다. 넌 그 몸 안에 사는 또 다른 자구나. 이무기 강철이. 내가 왜 그녀를 지키려 하는지 궁금하군. 그 순간 강풍이 불고 귀신들이 소란스럽게 요동쳤습니다. 여리의 몸이 휘청였고 강철이는 그녀를 부축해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제 그만해. 이 의식은 너를 갉아먹을 뿐이야. 하지만 여리는 단호했습니다. 아직 윤갑나리의 손이 닿지 않았어. 조금만 더. 그들의 대화 속에서 팔척귀는 조용히 웃었고 그림자는 여리 앞까지 다가왔습니다. 그 순간 궐의 한편에서 검은 그림자들이 솟아올랐고 그것은 왕의 명을 받은 내금위 병사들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 무당이 궐에서 의식을 벌이다니. 병사들의 외침 속에서도 여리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아니면 윤갑나리를 다시는 찾을 수 없어. 그 되뇌임과 동시에 하늘에서 천둥이 치고 대지가 흔들렸습니다. 귀신들이 비명을 지르며 흩어졌고 여리는 공중으로 떠오르듯 흔들렸습니다. 강철이는 그녀를 다시 잡아 안았고 그 순간 다시 윤갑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리야, 거기 있느냐? 팔척귀의 그림자가 안개 속으로 사라지고 궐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여리는 윤갑의 목소리를 들은 그 희망 하나로 무너질 듯한 심장을 다시 부여잡았습니다. 강철이는 그런 여리를 바라보며 깨닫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무당이 아니었습니다. 저승을 부르면서도 물러서지 않는 누군가를 구하기 위한 진심을 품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강철이는 알 수 없는 감정에 휘말립니다. 그게 윤갑의 기억인지 아님 자기 자신의 감정인지 분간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내금위는 이 사실을 왕에게 보고합니다. 왕 이정은 윤갑이 돌아온 이후 느끼는 알 수 없는 불안의 정체를 마주해야 했습니다. 선왕이 남긴 마지막 말이 떠올랐습니다. 어둠은 안에서부터 온다. 궁의 피가 귀신을 낳는 법이다. 왕실에 숨겨진 진실, 팔척귀의 탄생과 윤갑의 변화, 그리고 여리의 무모한 의식은 단순한 귀신 소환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왕실을 둘러싼 더 깊은 어둠을 향해 나아가는 시작입니다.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드리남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안 그러면 팔척귀가 꿈에 나올지도 모릅니다. 여리야, 지금은 끝이 아니야. 다시 올 거야. 우리 아직 싸움은 끝나지 않았으니까. 어둠 속으로 사라져가는 윤갑의 실루엣이 마지막으로 눈을 감는 순간 카메라는 천천히 흔들리는 사당의 불빛 위로 올라갑니다. 다음 화 더 강력한 귀신과 함께 돌아올 귀궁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저는 더 나은 컨텐츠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